자, 어, 우리가 statistical field theory의 그 약간 어, 이 학년 수준의 얘기를 하는데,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는 어, 열물리에 대한 어, 기본 공식만 그냥 한번 어, 뽑아봤죠. 물론 대학 물리에서 공부했던 수준에서 조금만 더 advance 시킨 그러한 형태로 우리가 잡아봤어요. 자, 이 강의 주제는 일단 통계학. 자, 통계 물리로 들어가려면은 통계라는 수학을 좀 알아야 되는데, 이 부분을 갖다가 어, 우선 이 강에서 몇 개의 그 강의를 통해서 나누어서 강의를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statistics라고 얘기하는 통계학. 물론 이제 어, 통계 물리는, 아, 통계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으로 확률을 갖다가 어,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루어지는 그런 케이스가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통계학에 대한 어, 기본 강의를 하기 위해서는 음, 꼭 필요한 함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함수에 대해서 먼저 어, 조금 어, 얘기하는 걸로 합시다. 우선 첫 번째 어, 얘기할 그 함수는 바로 오일러의 gamma function이라고 하는 함수예요. 그래서 오일러의 gamma function이라고 하는 함수, 여러분들이 나중에 수리물리라는 과목에서 어, 더 자세히 배우겠지만은 오일러의 gamma function은 간단하게 얘기하게 되면 뭐다? 음, 그러니까 factorial을 factorial을 일반화시킨 거죠. 그래서 factorial, 우리가 느낌표로 쓰는 factorial을 일반화시킨 그런 함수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 어, 사 factorial 그러면은 사, 삼, 이, 일 이런 식으로 곱해지는 거죠. 사실은 여기에 영 factorial이 곱해져서 영 factorial이 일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사, 삼, 이, 일까지만 <clears throat> 주어지게 되는 이러한 형태가 된다는 얘기가 되는 거죠. 자, 오일러는 뭘 생각했냐면은 어, 그렇다면은 예를 들어서 이분의 삼 factorial이라는 것도 계산할 수 있지 않겠느냐. 요거는 이분의 삼부터 시작해서 하나 줄이면은 이분의 일, 또 하나 줄임, 어, 줄인 것의 factorial, 그러니까 하나 뺀 것의 factorial, 마이너스 이분의 일 factorial 이런 식으로 해주면 계산되지 않겠느냐. 즉 만약에 마이너스 이분의 일 factorial의 값을 안다면 이분의 삼의 factorial의 값도 알 수 있다는 것이 오일러의 생각이었죠. 오일러는 뭐 대단한 생각을 굉장히 많이 하는 그런 그, 어, 상황, 그러니까 수학자인데, 자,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일반적인 factorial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 n factorial은 n부터 곱해지니까 n에다가 곱하기 엔 마이너스 일의 factorial 이런 형태가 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 있어요. 자, 이 식은 바로 영 factorial이 일이라는 것을 개런티 해주죠. 왜냐면 이 식에다 일을 집어넣어 보면은 일 factorial은 일 곱하기 영 factorial, 좌변과 우변이 일치하기 위해서는 영 factorial이 일이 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죠.
자, gamma function을 나타내는 방법은 굉장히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은 어, 지금 통계 물리에서 꼭 필요로 하는 감마 뭐, gamma function은 다음과 같은 형태로 나타나요. 그래서 gamma function, 어떤 z라는 변수에 대한 감마 함수는 다음과 같은 형태. 영에서 무한대까지 t의 z 마이너스 일의 exponential minus t의 dt. 자, 이러한 형태가 바로 gamma function의 정의가 돼요. 자, 이 gamma function의 <clears throat> 정의에 따르게 되면은 <clears throat> 결국 감마에다가 일을 집어넣어 보죠. 일을 집어넣어 보게 되면은 <clears throat> 결국 영에서 무한대까지 일을 집어넣었으니까 t의 영승이 되네요. exponential minus t dt. 이것은 적분하면은 마이너스 exponential minus t의 영에서 무한대까지. 무한대를 집어넣으면 exponential minus 무한대는 영으로 가죠. 따라서 이 결과는 일로 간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어, 그 다음에 감마 투 같은 경우를 생각을 해보게 되면은 감마 투. 뭐 일반적으로 어, 감마 투 같은 경우를 생각해 보면은 영에서 무한대까지 t하고 exponential minus t하고 dt. 자, 이러한 형태는 여러분들이 어, 부분적분을 통해 가지고 얼마든지 계산할 수가 있죠. 다시 말해서 얘를 u라고 두고 얘를 v prime이라고 두면은 <clears throat> 이것은 uv 마이너스 integral u prime v 이러한 형태로서 생각을 해줄 수가 있어요. 어, u는 그대로 t니까 t에다가 어, v prime이 얘니까 v는 바로 적분한 거 마이너스 exponential 마이너스 t 이러한 형태가 되고 영에서 무한대까지 빼기 integral u prime은 바로 일이 될 거고 v는 마이너스 exponential 마이너스 t dt. 어디부터 어디까지? 영에서 무한대까지. 자, t가 무한대로 갈 때에 얘는 무한대로 가고 얘는 영으로 가지만은 결국 어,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t 곱하기 exponential 마이너스 t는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t 나누기 exponential t가 되죠. 그래서 얘도 무한대로 가고 얘도 무한대로 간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이럴 때는 누가 더 진정한 무한대인가를 보기 위해서 로피탈의 정리를 쓰게 되겠죠. 로피탈의 정리를 쓰면은 t가 무한대로 갈 때 위쪽을 미분하니까 일, 아래쪽 미분하면 exponential t. 얘는 일로 줄어들었, 아니, 일로 어, 상수가 돼버렸지만은 얘는 여전히 무한대가 됐죠. 무한대분의 상수가 되니까 이 결과는 영으로 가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무한대를 집어넣으면 여기 영으로 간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고 이 값이 영을 집어넣으면 영 곱하기 뭐뭐뭐니까 이 값이 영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것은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라지고 나면 똑같이 일 이런 식으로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감마 삼 역시 고등학교 때 했었던 부분적분을 이용을 해서 계산을 해보게 되면은 감마 삼은 이가 나온다는 것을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감마 사라고 하는 친구 똑같은 방법으로 계산을 해보게 되면은 결국 육, 그 다음에 감마 오는 결국 이십사, 이런 형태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아, 그랬더니 감마 오는 뭐가 되냐면은 사 factorial이, 감마 육은, 아, 감마 사는 삼 factorial이, 감마 삼은 바로 이 factorial이, 감마 이는 바로 일 factorial이, 감마 일은 일이 됐는데 바로 이것은 영 factorial 이렇게 됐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clears throat> 우리는 만약에 이 감마 함수 오일러의 이 gamma function에서 z가 <clears throat> z가 예를 들어서 어, 자연수인 경우에 <clears throat> z가 자연수 자연수 n인 경우에는 결국 <clears throat> 감마 n이라고 하는 친구가 뭐가 되냐면은 요 z보다 하나 더 작은 숫자의 factorial, 그죠? 어, 그래서 엔 마이너스 일의 factorial 이렇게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아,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이 감마 함수는 감마 함수는 얘와 비슷한 recurrence relation, recurrence relation이란 결국 어, n번째 항과 엔 마이너스 일 번째 항 사이의 관계를 얘기하게 되는데 여기 감마 함수 역시 마찬가지로 recurrence relation을 가지게 돼요. 자, 그 감마 함수가 가지게 되는 그 recurrence relation은 감마 함수가 가지게 되는 recurrence relation은 감마 z 더하기 일과 감마 z 사이의 관계식이에요. 그래서 감마 z 더하기 일은 <clears throat> 뭐가 되냐면은 영에서 무한대까지 t의 z가 되네요. 그리고 exponential minus t의 dt 이러한 형태가 된다라는 것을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죠. 자, 그래서 감마 z 플러스 일이 이러한 형태로 주어지게 되니까 이 형태는 부분적분을 쓰는 거죠. 부분적분을 쓰는데 여기를 u라고 두고 얘를 역시 v prime이라고 두면은 결국 uv 빼기 integral u prime v, 이것이 부분적분 공식이 되겠죠. 따라서 u는 t의 z승이 될 거고 v prime은 마이너스의 exponential 마이너스 t가 되는데 영에서 무한대까지 여기에다가 integral u prime은 z가 튀어나오고 t의 z 마이너스 일, 그 다음에 v는 바로 마이너스 exponential 마이너스 t 하고 dt 이런 형태가 되겠죠. 아까 얘기 예를 들었던 로피탈의 정리를 이용을 하면은 역시 t의 z승이, z승이 곱해져 있어도 역시 무한대로 보내면 얘가 훨씬 더 어, 분모로 보냈을 때 훨씬 더 큰 무한대가 더 빨리 영으로 사라지기 때문에 이 형태가 영으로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사라지게 될 거고, 따라서 z가 밖으로 적분기호 밖으로 튀어나오죠. t에 대한 적분이니까. 그럼 남아있는 놈 보니까 t의 z 마이너스 일승 exponential 마이너스 t, 바로 감마 g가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렇게 감마 g와 감마 g 플러스 일 사이의 관계를 우리는 감마 함수의 recurrence relation이라고 부르게 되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이 recurrence relation을 통하면은 우리는 자연수에 대해서 이 식을 갖다가 쉽게 알아볼 수가 있다는 거죠. 저기에서 z equal 영을 대입하면은 감마 일은 뭐가 돼요? z equal 영을 대입하 <coughs> 아, z equal 일을 대입하면은 z equal 일을 대입하면은 결국 감마 이라고 하는 친구는 일 곱하기 감마 뭐가 돼요? 어, 일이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근데 우리가 감마 일이라고 하는 친구는 바로 영 factorial, 결국 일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감마 삼라는 친구는 뭐가 돼요? 삼니까 이 곱하기 감마 이가 되네요. 그러니까 이 곱하기 일 이렇게 된다. 감마 사는 뭐가 되죠? 감마 사는 삼 배의 감마 삼인데 이것은 삼 배, 감마 삼가 이 곱하기 일이니까 삼 factorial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럼 감마 오는 어떻게 되느냐? 네 배의 감마 사니까 사가 나오고 감마 사가 삼 factorial이니까 아하, 사 factorial이 나오는구나. 자, 이 사실로부터 우리는 감마 함수가 감마 함수에서 z가 n이라고 하는 자연수가 됐을 때, n이라고 하는 자연수가 됐을 때 어, 일반 factorial을 만들어. 그러니까 얘는 factorial을 자연수일 때는, z가 자연수일 때는 factorial을 만들어주는 그런 함수다. 그래서 이것이 어, 통계 물리에서 아주 자주 쓰이는. 자, 그렇다면은 어, 우리가 <clears throat> 이분의 삼 factorial 같은 경우는 어떻게 구하게 되겠느냐. 자, 지금 이 factorial과 감마 함수 사이의 관계를 보게 되면은 요 식이죠. 결국 감마의 z가 z factorial이 아니라 z 마이너스 일의 factorial하고 관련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어, 그러니까 만약에 이분의 삼의 factorial을 구하려면은 얘는 뭐랑 같냐면은 감마의 이분의 오랑 같다라는 거죠. 감마 이분의 오는 이분의 오 빼기 일의 factorial. 그래서 이런 것들을 알려면은, 이런 것들을 알기 위해서는 결국 뭔가 하나를 알아야 돼요. 이분의 삼 factorial을 알려면은 이분의 삼 곱하기 이분의 일 곱하기 마이너스 이분의 일의 factorial, 이런 식으로 하나씩 줄어들었어. 얘를 알던가 아니면은 이분의 일 factorial을 알던가 어느 하나를 알아야 된다는 거죠. 자, 요것은 이제 다음 시간에 계, 어, 계산하는데 바로 마이너스 이분의 일 factorial을 가우스라고 하는 또 다른 천재 수학자가 계산을 하는데 성공을 하죠.